자, 인사 한번 하고. 안녕하세요. 자, 이 게임은 어, 리듬 게임이고, 제가 잠깐 그 게임 찾다가 좀 봤는데 털을 깎는 게임이에요. 털. 쉐이버가 이제 뭐 이렇게 깎는 사람을 얘기하더라고요. 게임 소리 좀 커요? 안 커? 이런 리듬 게임은 소리가 커야 돼. 털을 깎는 이 게임인데 리듬에 맞춰 털을 깎는 거야. 그래서 리듬 게임이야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. 예, 제가 방금 한 판 해본 거, 일 탄 깨본 거 나오죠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어, 털 깎는 리듬 게임. 저 나오죠. 일 번에 Watch the rhythm. 그 다음에 Press space to shave. Shave. 이렇게 리듬에 맞춰 깎으라는 거야. 다행, 다행. 양쪽 다 들리면 됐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뜬, 뜬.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 리듬이 나오는 거에 맞춰서 자르면 돼요. <laughs> 근데 좀 빨가벗고 있었, 아, 있는 거구나. 옷을 좀 입고 있지. 그니까 흉하네. 뭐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처음에는 진짜 쉽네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? 잠깐만요. 글씨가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? 이 탄입니다. 이 탄 노래. 노래 좋죠?
따따따. 이것도 조금 개인적으로는 스팀에 나왔으면 좋겠다. 정식 발매가 좀 시급한 게임들이 많아. 어, 뭐야, 하나 죽였다. 아이고, 피났어. 야, 하체 비만이네, 이 친구. 하체 비만이야. 아래에 살이 많이 쪘어. 이 사람은 너무 살이 안 쪘네. 너무 말랐어. 뭐야, 똑같은 사람이잖아. 아, 이거 왜 이렇게 채팅창이 작게 나오죠? 잘 보여요, 채팅창? 너무 작아 보이는데? 뭐 한 명 죽였는데 깼네? 깨진 거죠? 아닌가? 다 살려야 되나? 오, 노래 봐! 어, 좀 빨라졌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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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이게 리듬 게임에서 제가 말을 잘 못하겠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이제 캡처보드를 사용하는데 캡처보드에서 제가 보는 화면을 이렇게 뒤로 넘기려면 소리가 좀 약간 이제 뒤로 밀려. 그래서 제가 직접 누르는 대로 말을 해볼게요. 따따 따따 이러는데 여러분이 들으시기에는 아마 제가 좀 늦게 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 거야. 그래서 내가 박자 못 맞추는 사람으로 보일까봐 내가 말을 못하겠어. 난 원래 이렇게 타타타타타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데, 아, 그게 잘 안 돼. 그렇게 하면은 못 쳐 보이는 사람, 리듬 게임 못하는 사람으로 보일까봐. 딴, 딴, 딴. 따라따. <laughs> 노래 봐.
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? 아, 나는 좀 난이도 올라갈 줄 알았는데 뒤에 가면 갈수록. 오, 노래. 와, 이 사람 봐. 덩치 봐. 엄청난데? 어, 옷은 근데 왜 다 벗고 있는 거야? 그리고 다 대머리야, 왜? 아닌가? 머리가 나 있는 건지 안 나 있는 건지 다 대머리 아닙니까, 이거? 얘네 그러니까 왜 머리가 다 대머리야? 설마 이거 내가 머리까지 다 잘라버린 건가? 얘네들 머리까지 내가 미리 잘라버린 게 아닐까요? 그래서 이제 나머지 털을 이제 무사칼로 잘라주는 거지. 약간 야스오 닮았다. 롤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약간 야스오 닮았네. 어, 뭐야? 오, 노래. 어, 빠른 노래가 나올 줄 알았는데 굉장히 오, 굉장히 느린 노래가 나왔어요. 아이고, 미안하다, 야. 아... 와, 뭐야 이거. 아, 징그러. 아, 털 너무 많이 났잖아. 털이 더 징그러운데 나는? 옛날 그 느낌 난다. 그 리플러너라는 게임 아실, 아, 제가 했었던 게임인데 플래시 게임 중에 그 약간 그 느낌 나는데 노래가? 어, 여기 노래 좋다, 이 부분. 아니, 입에는 왜 털이 나는 거야? 아, 입술에 왜 털이 나는 거야? 코수염이랑 턱수염인가? 아니, 좀 이쁘게 그려주든가. 아니, 털도 이상하게 나가지고 무슨 꾸불꾸불한 게. 아이고, 한 명 죽여버린 건데 저기 나오네. 아이. 근데 이러면 깬 거죠? 내가 한 명을 모르고 죽였는데 깬 거겠지? 뭐 일단 넘어갑시다. 제목이 야쿠자 뱃소우?
아이고, 미안하다. 어, 이거 근데 굉장히 빠르다, 노래가 이번에. 아니, 얘네. 아이고, 미안. 아이고, 다리를 두 번이나 잘랐네. 이거 미안하다, 야. 아니, 얘네 내가 털 깎을 때는 가만히 있는다? 이렇게 몸 흔들다가 잘 봐요. 가만히 있는다? <laughs> 귀여운 놈들. 털 자를 때 가만히 있네. 자기 잘릴까봐 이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지, 뭔가. 아, 좋아. 한 명 또 잘라버렸죠, 제가. 두 명인가 이번에? 아, 두 명 잘랐는데 이거 깬 건가? 뭔가 찝찝하다. 아, 이거 뭔가 이걸 다 all clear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. 이런 무사히 샵엔 왜 오는 건가요? 그러니까. 오! 아, 이거 좀 어려워졌다. 와! 어려워, 어려워. 호호. 약간 일본 노래 같기도 하다. 약간 일본풍 느낌이야. 엄청나게 일본풍, 그죠? 근데 전 이런 약간 악기 노래가 좀 좋아서. 그쵸? 단순하고 뭔가 이렇게 악기의 그 강렬한 멜로디도 있고.
그러니까 하필 왜 털을 깎는 게임이냐고. 아, 다른 것도 많은데. <laughs> 아니, 이 좋은 리듬을 가지고 다른 리듬 게임을 만들 생각은 안 하고 털을 깎는 게임이라뇨. 이번에 마지막인가봐. 이게 이제 팔 탄이거든요. 뒤에 더 없겠지? 있었으면 좋겠다, 솔직히 말하면. 와, 뭐야, 왜, 아우, 징그럽게 많네. 와, 진짜 빠르다. 이번에 진짜 빨라요. 오! 여기 노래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엄청 빠르네. 어, 난이도도 좀. 아, 뭐야, 왜, 왜, 왜? 한 번 더 눌렀나, 내가? 미안하다. 아유, 다리를 잘라버렸네. 아, 뭐야. 아, 제대로 누른 것 같은데. 와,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 대기자가 이십이 번까지 있네. 아, 이거 퍼펙 하는 거 좀 재밌겠는데? 퍼펙트까지 한번 해볼까? 세 명이나 죽였거든요? 아, 더 없네. 아, 아쉽다. 아, 이렇게 짧다고? 너무 짧은데? 일단 그러면 다 all 목표, all 콤보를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. 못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?
근데 나 궁금한 게 생겼어. 얘네를 처음부터 막 엄청나게 연타해서 다 자를 수도 있는 거야? 다 이렇게 막 베버릴 수도 있는 거야? 그건 너무 잔인한가? <laughs> 어쩜, 어쩜 그런 잔인한 생각을. 아니, 그냥 궁금하잖아. 아, 얘네도 체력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아, 리듬 게임이긴 하지만 쓰러지는 거 아니야, 막? <laughs> 아, 궁금하긴 한데, 아. 탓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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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입에 단 거 봐요, 털. 아, 좀 이상하다니까, 이거. 입에 난 게 제일 징그러워. 뭐 다른 데는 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입에 막 꼬불꼬불한 털 이렇게 나니까 너무 못생겨 보여, 애들이. 아, 그래. 이 노래도 좋아. 오 번 노래. 좀 유난하게, 좀 제일 무난하게, 뭐라 그럴까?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노래야. 저 목에 난 거는 이제 목도리 같아서 좀 괜찮은데 입에 난 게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, 많이. 털목도리 있잖아요. 어느 곳에 있든 다 징그럽다고요? 아니야. 사람은 털이 있기 마련이야. 그것까지 이해를 하는데, 아, 왜 저렇게 못생기게 그려놨냐고, 털을. 아, 조금, 좀 귀엽게 털을 그려주면 안 돼? 좀, 이렇게, 아유, 아, 뭐라 그래야 돼? 아니, 얘네 이렇게 머리털 뭐 한 가닥 있는 것처럼 좀 귀엽게 그려주면 안 돼? 아니, 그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진짜로 털을 다 깎아버리고 싶은 느낌이야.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게 돼. 털이 못생긴 게 그 이유일까? 털이 못생겨가지고 더 열심히 깎으라고? 다 잘라버리고 싶어요, 진짜.
약간의 그리고 타격감이 좀 부족해. 리듬 게임은 약간 타격감이 있어야 돼요. 좀 특이한 게임이야, 리듬 게임이라는 게. 그래도 지네들도 잘리기 싫은 거야, 진짜. 털 깎을 땐 가만히 있는다니까요. 움직이면은 맞을까봐. 아, 저 입에 난 거 좀 어떻게 할 수 없나, 진짜? 아, 너무 싫어. <laughs> 진짜 목숨 걸고 깎는 털이죠. 좋아, 지금 거의 올마스터 다 됐어요. 이게 좀 제일 어려운데, 여기서 나 좀 궁금하니까 안 되나? 아, 그래, 열심히 해볼게요, 그냥. 아, 한번 다 진짜 베버리고 싶어. 어떻게 되는지. 아! 이미 틀린 거 안 되겠다. 너 일로 와봐. 아! <laughs> 너무 징그러. 아유. 근데 심지어 털 다 안 깎였어. 와. <laughs> 심지어 털이 다 안 깎였어. 사람을 그렇게 썬다고요? 아, 근데 좀, 좀 내 예상 외다. 난 저렇게 피가 안 날 줄 알았거든? 근데 피를 다 묘사해놨네. 한 곳 한 곳 다. 아. 안 되겠다. 놀러 와봐. 어! <laughs> 불쌍한 친구. 아, 진짜. 아, 왜 안 쳐지지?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한 건데. 어?
아, 좋아. 배 생채기 났네, 저 친구. 여기 장사하려면, 아이고, 야. 여기 장사하려면 대일밴드 무조건 들고 있어야겠네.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해서 깨볼게요. 좋아, 틀리지 마. 아, 네, 재밌다. 어! 이상하네. 아, 이걸 틀렸다고? 아니, 이런 건 안 틀리는데 이상한 데서 틀리네. 아, 아깝다. 또 두 명 틀렸네. 아까는 세 명 틀렸나? 아, 딱 마지막 도전하고 이거 막 게임 마무리할게요. 아, 아쉽다. 게임이 좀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짧아. 십몇 분 나오겠는데 이거?
틀려버렸네요. 야, 그래도 털 깎으니까 낫네. 야, 털 나 있을 땐 진짜 징그러운데 애들이. 뭔가 범죄자 같지 않아요? 그 번호표 들고 있는 범죄자 같아, 약간 느낌이. 어우, 야. 찾아온 손님께 무슨 짓을. 아니야, 얘네들 다시 부활하는 애들이요. 클론이야, 클론. 아이고, 얘기하다가 틀렸네. 빰, 빠밤. 좋아, 이 게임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재밌는데, 아, 좀 아쉽다. 너무 짧아. 아, 근데 노래 자체는 진짜 좋다. 주크박스라는 게 따로 있네요. 들어볼 수 있나? 어, 템포가 나오네요. 요. 레벨 사하고 레벨 팔하고가 제일 비피엠이 빠르네. 오케이, 이런 게임이었고요. 아, 재밌었습니다.